안녕하세요. 삼성 SDS의 협업 솔루션인 브리티웍스의 상품을 담당하고 있는 창성중 프로입니다. 오늘은 코로나로 촉발된 언택트 시대의 기업의 일하는 방식과 협업 경험이 어떻게 변화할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몇 달간 전 세계적으로 유례없는 변화를 경험하고 있는데요. 소비생활 전반과 그에 따른 기업의 공급망, 유통망, 영업과 마케팅 전략 등 디지털 기반으로 전환되고 있고요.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핵심은 이것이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는 점, 그리고 팬데믹이 잠잠해지더라도 다시 예전 방식으로 돌아가지 않는다는 것이고요. 결국 디지털 서비스의 사용자 경험 만족도를 높이며 지속 진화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언택트 시대의 기업이 일하는 방식, 원격 재택근무는 어떨까요? 이미 많은 분들이 영상회의와 메신저로 재택근무한 경험이 있을 텐데요. 저는 세 가지 포인트로 우리가 고민이 필요한 화두를 던져보고자 합니다. 먼저 장기간 재택근무로 단절된 업무 환경에서 오는 사람들의 불안감입니다. 사람들은 사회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함께 모이는 것 자체가 심리적으로 매우 중요한 부분이고요. 이게 충족되어야 심리적 안정을 찾을 수 있는 것이고 조직관리 측면에서도 더 이상 간과할 수 없는 문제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원격 커뮤니케이션의 어려움인데요. 영상회의를 해보신 분들은 대부분 대면 회의에 비해서 피로감을 많이 느낀다고 합니다. 이유는 이미 아시다시피 몸짓, 시선, 표정, 그리고 자연스러운 대화 흐름 등의 비언어적인 요소들이 커뮤니케이션에서 85%의 비중을 차지하는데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고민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디지털 도구와 정보 접근 문제인데요. 한 조사에 따르면 사람들은 평소 9개에서 15개 앱을 사용하고 있고요. 하루에도 수백 번씩 넘나들면서 업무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업무 흐름의 단절, 그리고 그에 따른 정보의 산재가 문제이고 업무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결국 도구가 아닌 사람 중심의 organizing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문제점들을 좀 더 이해하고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논의하겠습니다. 언택트 시대의 온라인 협업, 이른바 untact collaboration은 두 가지 방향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는 온라인에서도 대면하는 것처럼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다른 하나는 원하는 정보에 접근하고 업무 프로세스를 연계할 수 있는 all work in one place, 즉 하나의 업무 공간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는 앞서 말씀드린 사람 중심의 업무 경험을 제공하는 것, 그리고 디지털 환경에서 더 나은 일하는 방식을 organizing 하는 것입니다. 각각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커뮤니케이션입니다. 여담으로 한 가지 정보를 알려드리면 최초의 영상 통화 서비스는 1960년대 미국의 통신사죠. AT&T에서 시작됐다고 합니다. 아, 그렇게나 오래됐어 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 오래된 기술임에도 사람들에게 익숙해지고 주목을 받게 된 것은 최근 들어서이지 않나 싶습니다. 삼성 SDS도 브리티 미팅이라는 서비스를 삼성 임직원 대상으로 제공하고 있는데요. 브리티 미팅도 코로나가 발생하기 전 1월 대비해서 월 사용량이 약 25배 급증하였습니다. 이제 재택근무 중에 해피 아워, 팀미팅과 같은 직원들 간의 소셜 활동은 매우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즉 원격 근무의 성공을 위해서는 직원 간의 유기적인 상호작용과 감정적으로 교류할 수 있는 기술이 영상회의에 잘 접목이 되어야 합니다. 브리티 미팅에서도 참석자들 간에 다양하게 인터랙션 할 수 있는 기능을 add-on하고 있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축하, 격려, 칭찬에 해당되는 애니메이션이 가미된 감성 이모티콘이나 상호 의견을 주고받을 수 있는 퀴즈, 설문 기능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향후에는 영상에서 모션으로 이모티콘을 바로 보내는 모션티콘이라든지 시각과 청각의 몰입감을 높일 수 있는 VR 가상공간 서비스도 추가하여 보다 다양한 방식의 커뮤니케이션 서비스로 발전할 예정입니다. 앞서 소개드린 인터랙션 기능은 일반적인 업무 회의나 브레인스토밍에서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참여자 간 회의 몰입을 돕는 도구로서 손들기, 그리고 STT 기술 기반의 실시간 자막 서비스도 회의 집중도를 높이고 참여를 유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이 한번 상상해 보세요. 회의 중에 서로의 영상에 감성 이모티콘을 주고받고 발언 내용을 자막과 번역으로 실시간 확인하고 회의 종료 후에도 녹취록과 할 일 리스트를 자동으로 공유받는다. 이러한 회의 방식은 피지컬 환경에서는 경험하지 못한 보다 스마트한 회의 사용성을 제공해서 생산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회의와 AR이 결합되면 현장과의 실시간 원격 협업도 제공할 수 있는데요. 현장은 AR glass로 모바일로 연결하고요. 재택근무자나 사무실에 있는 인원들은 영상회의로 참여하는 방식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현장의 시선으로 마치 한 공간에 있는 것처럼 실시간 원격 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생산 라인이나 물류센터에서 설비 제어, 공정 관리 등을 스텝별로 진단하거나 가이드할 수 있습니다. 또한 회의 중에 AI 챗봇을 초대해서 자연어로 필요한 정보나 자료를 요청하고 바로 공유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원격 근무 중에 커뮤니케이션 하는 데 있어서 또 하나 중요하게 고려해야 하는 것이 직원들 간의 트레이닝과 평가입니다.
브리티 미팅을 통해서 이미 많은 실시간 원격 강의를 진행하고 있고요. 신입사원 채용을 위해서 삼성 직무적성 검사인 GSAT를 온라인으로 진행한 바 있는데요. 관련해서는 교육의 집중도를 높이고 cheating 감지를 자동으로 처리하고 싶은 니즈가 있기 때문에 AI 영상 분석 기술 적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양손의 위치, 화면에서 응시자 외 타인을 인지하는 것과 같이 특정 행위에 대해서 강사나 감독관에게 알려주고 기록을 남기는 시나리오이고요. 아직은 early stage지만 gazing, 시선 처리 감지 기술인데요. 그리고 행동 패턴 인지를 보다 세분화하는 방식으로 기술 경험을 쌓고 활용도를 넓혀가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사람들 간의 온라인 환경에서의 대면 커뮤니케이션 하는 모습을 소개해드렸고요. 이번에는 협업 공간에서 내가 원하는 정보에 접근할 수 있고 나에게 필요한 업무 프로세스를 보다 효과적으로 organizing하는 온라인 협업 방식에 대해서 논의하고자 합니다. 삼성 SDS는 새로운 협업 솔루션으로 Brity Teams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Brity Teams는 메신저 대화 기반으로 업무 맥락을 유지하고 빠른 업무 처리가 가능한 대화형 협업 플랫폼 솔루션입니다. 대화방에서 채팅 외에 영상회의, 드라이브 등과 같은 업무 도구들이 결합되어서 실시간으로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고요. 업무 history를 관리하고 그리고 여러 업무 시스템들을 연계해서 대화방에서 간단히 업무 처리하는 식의 통합적인 업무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제는 전통적으로 메일을 활용하는 업무 방식보다 메신저 기반으로 agile하게 실시간으로 협업하는 방식 그 자체가 무게중심이 그쪽으로 옮겨가고 있기 때문에 Brity Teams는 언택트 시대의 메인 협업 도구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업무 협업 도구의 결합뿐만 아니라 기업의 legacy 시스템과 SaaS 서비스 같은 다양한 업무 시스템도 workspace를 통해서 접근할 수 있습니다. 기업들은 이미 다수의 온라인 업무 시스템과 설비를 보유하고 있고요. 업무 담당자들은 시스템에 각각 접속해서 정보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삼성의 경우도 ERP, SCM, MES 등 4천여 개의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언택트 업무 환경에서는 각 시스템에 하나하나 접속할 필요 없이 Brity Teams workspace에서 바로 알림을 받고 정보를 검색하고 즉각적으로 업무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legacy 업무 시스템뿐만 아니라 Salesforce.com, Workday와 같은 외부의 SaaS형 솔루션도 하루가 멀다 하고 새롭게 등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다양한 업무 시스템들을 유기적으로 연결할 수 있는 플랫폼 구조의 필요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업무 시스템을 workspace에서 활용하려면 사용자들이 시스템을 선택적으로 연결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필요한 기능과 사용 절차에 따라 업무 flow를 정의하고 앱과 봇 형태로 저작한 후에 workspace 대화방에서 간단한 명령이나 클릭, 그리고 자연어 대화로 업무를 처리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연계 플랫폼, integration platform이라고 하고요. 시스템 담당자들은 이를 통해서 손쉽게 workspace에 업무 시스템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Workspace에서 업무 시스템에 접근하고 업무 처리할 수 있다는 것의 핵심 포인트는 바로 혁신적인 사용자 경험입니다. 기능 위주로 구현된 legacy 업무 시스템들은 기본적으로 불편한 사용성을 갖고 있는데요. 메신저의 B2C 인터페이스와 유사한 workspace 대화방에서 backend의 업무 시스템에 연계해서 정보를 끌어오고 작업을 지시할 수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AI 챗봇, RPA와 같은 DT 엔진을 접목하면 intelligent하게 결과가 나오고 다시 사용자에게 보고하는 형태의 지능적인 서비스도 가미가 될 수 있습니다. 업무 시스템이 지능화할 수 없는 부분을 상위 layer인 workspace와 DT 엔진에서 수행하는 것이고요. 이것이 바로 untact collaboration의 핵심 경쟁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잠시 언급했는데요. SDS의 DT 엔진 중에 하나인 Brity RPA는 다음 세션에서 보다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계를 통해 workspace의 업무 사례를 잠시 살펴보면요. 첫 번째는 운영부서의 활용 케이스인데요. SDS와 같은 IT 회사에서 서버를 실시간 관제하는 상황입니다. 시스템의 비정상 상황이 발생하면 운영팀의 workspace로 알림이 즉시 오고요. 담당자는 내용을 확인한 후에 대화방에서 클릭만으로 지라나 할일과 같은 업무 도구로 이슈를 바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슈를 해결한 뒤에는 처리 내용을 댓글로 멤버들에게 공유할 수도 있고요. 과거 운영 현장에서는 여러 시스템들을 각각 접근하고 메일과 메신저로 별도로 공유해야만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주말이나 야간에 원격에서 시스템에 접근하기는 정말 어려웠는데요. Brity Teams와 integration platform을 활용하면 workspace를 중심으로 업무 flow가 한결 심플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고객사 방문 중인 영업대표가 긴급 요청을 받은 상황이고 workspace에서 간단한 명령으로 손익관리 시스템의 정보를 받아오고 그것을 대화방에 공유할 수 있고요. 그리고 대화방에서 청구 앱도 불러와서 간단히 결제 요청을 하거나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전 같으면 외근 중인 영업대표는 긴급 업무 처리를 위해서 사무실에 들어와야 했지만요. 이제는 모바일 workspace에서 간단히 처리할 수 있는 것이죠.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코로나로 파급된 디지털 세상은 미래가 아닌 현실이 되었습니다. 소비자는 디지털 기반의 새로운 의사결정 전이 환경 속에서 변화하고 있고요. 기업 또한 그에 맞는 업무 체계와 일하는 방식의 변화를 요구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디지털 세상에 연결된 connected worker가 되었습니다. 이제 기업들은 업무 체계와 일하는 방식을 zero base에서 고민할 시기입니다.
협업 플랫폼과 AI 기술, 그리고 사람들의 소통 방식을 깊게 이해하고 사람 중심의 사용 경험을 organizing하는 기업들이 격차를 만들며 앞서 나갈 것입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